아니야, 아파. 난 너무 아팠어.
처음에 봤을 때 왜 이렇게 시원한겨?
어머 어머, 주사가?
어, 두 번째는 아프더라고.
오늘 여기 주사 맞으러 왔어요. 보톡스. 제가 변화를 보여드릴게요. 이랬던데 이렇게 인상을 써도 이렇게 되는 마법. 이거 컴플렉스예요, 컴플렉스. 맞고 오겠습니다.
미간보톡스 같은 경우 맞고 무겁다는 느낌 들 수 있는데 부작용은 아니시고요.
이거 셀프 마취하는 거예요. 얼음찜질. 미간은 괜찮아. 아우, 차가워. 안 차가워?
대박 차가운데?
오.
옮겨 다녀야 돼.
차가워.
자, 따끔합니다. 아파요. 아우, 나 손 떨리는 것 봐. 긴장돼서 그래요. 아파. 맞아보신 적 있죠?
네.
별거 아니지, 수영아?
네.
마지막 한 번이요.
마지막. 근데 미간 보톡스가 제일 아픈 부분 중에 하나예요.
여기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
아, 그래요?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잘 찍으시네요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, 여기에 인상이 없어질 거예요. 여자들은 이렇게 맞아야 돼요. 아, 난 인상 쓰는 걸 고쳐야 되는데. 어제 보톡스 맞고 오늘 다음 날이에요. 아침의 모습이랑 사뭇 다르다고 하셔가지고 난 똑같은 것 같은데. <laughs> 하루 지난 미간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인상을 쓰면 아직 남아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아직 약이 안 먹은 거예요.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. 뿅! 자, 보톡스 오늘 2일째고요. 제가 외출 전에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거든요. 인상을 써도 여기에 주름이 딱 안 잡히잖아요. 제 첫 주름 기억나시죠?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개 있는 거. 지금 약이 먹고 있어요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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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 4일 정도 되면 여기에 감각이 없어질 거예요. 내일도 보여드릴게요. 뿅! 안녕하세요. 어쩌다 섬여자입니다. 제가 미간 보톡스 맞은 지 3일째 되는 날이거든요. 네, 아침에 나가기 전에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근데 어제랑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아, 네, 이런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<laughs> 보이세요? 제 눈에 힘이 들어가죠?
여기 미간이 지금 눈이 움직이잖아요. 근데 지금 <laughs> 네, 여기에 보였던 주름이 없어지긴 했어요. 네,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 주름이 더 안 생길 거예요. 제가 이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사실 불편해 할 수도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뭐 불편할까요? <laughs> 아니, 이거는 수술도 아니고 정말 미간 정도는 가벼운 수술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미간은 제가 항상 인상 쓰는 얼굴이 그게 컴플렉스였기 때문에 이런 주사를 맞고 항상 온화한 미소로 비즈니스 미소 이런 걸 장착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아주 만족하는 미간 보톡스였어요. 제가 이렇게 말해도 처음 맞으시는 분들은 아마 좀 무섭고 걱정이 되실 거예요. 부작용 같은 면에서. 혹시 저처럼 이런 주름에 조금 컴플렉스가 있으시다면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상담 받아보세요. 만약에 상담을 받으러 가셨어요. 그 사람들은 코디잖아요? 다 끼워둔단 말이에요. 자, 보시면 뭐 미간, 주름, 턱 뭐 하면은 그럴 때는 그냥 아니에요, 저는 이것만 맞고 싶어요 하고 한 번만 맞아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컴플렉스 같은 부분을 주사를 맞아서 좋아지면 정말 좋은 거잖아요? 맞나요? <laughs> 아, 혹시라도 제주도에 있는 성형외과나 피부과가 제 영상을 보신다면 저 협찬 환영합니다. 약간 피부 기미 같은 거 컴플렉스거든요. <laughs> 컴플렉스가 많죠? 이상 어쩌다 섬 여자의 미간 보톡스 생생 리뷰였습니다. <laughs> 자꾸 인상 쓰고 싶어. 저는 이만 안녕!